제가 이전 영상에서 고일, 고이 독해책 추천을 드렸죠. 단순하게 책만 추천한 게 아니라 고등학교 영어 공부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각 단계에서는 이런 책이 좋은 것이다, 이런 식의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앞에 영상 안 보신 게 있으시면 꼭 먼저 보셔야 합니다. 그런 분들만 이 영상의 내용이 온전히 이해가실 거예요. 이 영상이 먼저 뜨신 분들은 일단 먼저 다 보시고 그 다음에 고일, 고이 독해책 추천 영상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떤 교재가 좋은지는요, 스스로 납득을 해야 돼요. 그런데 그럴 수 있으려면 공부 방법에 대한 시각이 필요합니다. 제가 일단 그 시각을 먼저 알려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독해책 추천을 해보겠습니다. 자, 고삼 영어에 대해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저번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이거는 생물학적인 나이랑은 상관이 없어요. 영어 실력이 고삼에 해당되면 고일도 할 수 있는 거고, 고삼이라도 기본이 안 되어 있으면 천일문 기본 먼저 해야 됩니다. 자, 가장 먼저 고삼 영어, 수능 영어의 특성을 알아야 돼요. 이 말을 기억해 주세요. 그 전까지는 영어만의 문제였다면 고삼부터는 영어 플러스 알파의 문제이다. 자, 만약에 영어 넌센스 퀴즈 대회가 있다고 칠게요. 한국인이 영어만 잘해서 일 등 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결국에는 넌센스 퀴즈 자체를 잘해야 됩니다. 물론 영어 잘해야겠죠. 영어를 못하면 애초에 무슨 말인지 모를 테니까요. 그런데 이거는 마치 입장권 같은 개념이죠. 영어를 잘하면 넌센스 퀴즈라는 대회에 참가할 수 있는 입장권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서야 본 경기가 시작됩니다. 그때부터는 영어 실력의 싸움이 아니라 넌센스 퀴즈 실력 싸움이죠. 이 상황을 수능에 대입해 보겠습니다. 먼저 영어 실력이 있어야 돼요. 일단 무슨 말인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닙니다. 문제를 잘 풀어야 돼요. 오답 함정에 걸리지 않고 정답에 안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고일, 고이 이때는 복잡할 게 없어요. 해석만 잘하면 잘 나옵니다. 영어적인 것만 해결하면 돼요. 문제가 그렇게 나와요. 그런데 고삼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영어 외적인 것도 해결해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요, 문제 해결력, 논리력이에요. 고삼은 문제 해결력, 논리력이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가 나옵니다. 제 말이 안 믿기시면 어디 한번 직접 고삼 영어 모의고사 문제를 풀어보세요. 자, 어려운 문제 있죠? 빈칸, 순서, 삽입 이런 것들을 답 가리고 한국어 해설지를 보고서 그 다음 문제를 풀어보세요. 아마 꽤 많이 틀리실걸요? 영어를 마스터한다고 해도 그 결과가 그냥 한국어 해설지를 보고 푸는 거랑 동급인 거잖아요. 그런데 한국어 해설지를 보고 풀어도 틀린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어 기본기가 탄탄하다는 가정하에 문제 해결력과 논리력으로 관심을 돌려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잖아요. 놀랍게도 조금 부족한 영어 실력은 상쇄됩니다. 채워져요.
저는 지금 영어 공부를 할 필요가 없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다만 영어 외적인 것도 있으니까 그거를 놓치지 말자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걸 아는 것과 교재를 고르는 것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큰 관계가 있죠. 제대로 된 문제 해결력과 논리력을 연습할 수 있는 그런 책을 공부해야 됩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이런 책이 잘 없습니다. 오, 고삼 교재 많던데요? 자, 아까 제가 뭐라 했죠? 제대로 된 문제 해결력과 논리력을 키울 수 있는 책을 해야 된다. 예, 수능 문제는요, 교수님들을 몇 개월 동안 감금시켜 놓고 검토에 검토를 거쳐내는 문제예요. 모든 문장, 모든 단어 하나하나가 존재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문제의 정답의 근거가 깔끔해요. 논란의 여지가 없어요. 그럴 수 있도록 교수님들께서 머리를 맞대고 정교하게 내신 문제입니다. 가령 이런 식인 거죠. 예를 들어 어떤 글이 있는데 그 부분의 특정한 문장을 특정한 방식으로 잘못 해석하면 무조건 답을 오 번으로 고르게 되어 있는 그런 오답에 대한 치밀한 함정이 마련되어 있는 그런 문제예요. 이 정도로 치밀하고 정교하게 짜여져 있습니다. 가끔 수능 영어 문제를 보면 장인이 만든 스위스 기계식 시계가 떠올라요. 자, 아무튼 정교한 스위스 기계식 시계 같은 수능 영어 문제를 잘 풀려면 당연히 평소에 뭘로 공부를 해야 되겠어요? 정교한 스위스 기계식 시계 같은 문제로 해야겠죠. 그런데 대부분의 시중 문제들은 이 정도로 정교하진 않습니다. 말하자면 전자시계? 전자시계만 수리하다가 기계식 시계를 수리하려고 하면요, 못해요. 복잡합니다. 제가 시중 문제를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수능 문제가 유달리 정교한 겁니다. 아니, 오히려 교수님이 몇 개월 동안 감금돼서 검토하면서 낸 문제가 시중 문제랑 퀄리티가 똑같다라는 게 오히려 그게 더 교수님을 무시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그래서 결론입니다. 이 책 하세요. 이게 뭐죠? 기출문제입니다. 유월, 구월 수능이에요. 아, 참고로 유월, 구월도 수능 출제 기관인 평가원에서 내는 거죠. 저는 이 교재가 유일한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물론 기출문제를 활용한 다른 문제집도 많죠. 그런데 제가 고이 독해책 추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린 이제 초보 단계가 아니에요. 초보분들은 지금 여기 계시면 안 됩니다. <laughs> 초보를 지났으면 친절하게 편집되어 있고 문제 유형별로 묶어져 있고 이런 것보다 그냥 실전 그대로를 해야 됩니다. 실전 준비는 실전으로 해야죠. 그래서 저는 이 책을 하지 않고서, 기출문제를 하지 않고서 다른 책을 하고 있는 분들을 보면 조금 안타까워요. 특히 수능 준비한다고 기출문제도 안 했는데 이비에스 수능 특강 그거 하시는 분들 보면요, 조금 답답합니다. 이비에스가 물론 잘 만들었겠지만 문제 해결력, 논리력 그런 관점으로 바라보면요, 별로예요. 별로 연습이 안 됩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그거 평가원 교수님들이 머리를 맞대고 몇 개월 동안 감금되어서 출제한 문제 아니잖아요. 결론은 기출문제입니다. 그것도 평가원에 출제한 유월, 구월 수능 기출문제예요.
이거를 그냥 푸는 게 아니라 이 문제 속에 들어가 있는 논리, 문제의 의도, 그런 거를 깊게 파고 들어가야 합니다. 철저하게 분석을 해야 돼요. 양보다 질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게 궁금할 수 있겠죠? 어? 저는 이미 다 풀어버렸는데요, 기출문제? 저는 그럼 뭐 하죠? 자, 이거에 대한 나름의 답도 당연히 내려놨겠죠, 제가. 그런데 이거는 저희 주관적인 결론이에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 원하시는 분들이 충분히 계시다면 그때 제가 영상으로 찍어 보겠습니다.